이모저모를 생생하게 전해드리는 행복한 용인 탐방 코너입니다. 우리시 주민자치센터에서는 동네마다 시민들을 위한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하는데요. 지난주 동부동 주민자치센터에서는 지난 일 년간 주민들이 갈고 닦은 재능을 마음껏 뽐내는 작품 발표회가 있었습니다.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신나는 댄스, 감미로운 음악이 울려 퍼지는 곳, 동부동 주민자치센터를 찾았는데요. 그동안 열심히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는 첫 번째 작품 발표회가 열리는 날입니다. 일찍부터 모여 멋진 무대를 선보이기 위해 분주한 모습인데요. 혹시나 실수는 하지 않을까 마음 졸이며 리허설에 집중하는 모습이 진지해 보이죠?
아, 기분이요. 지금 나이가 칠십이 다 돼갖고 이걸 지금 처음 공연하는 거거든요. 아우, 그런데 너무너무 진짜 떨려요. 처음에 이렇게 이제 입학하는 기분으로 너무 떨려요, 지금. <laughs>
집은 조금 멀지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침부터 언제나 빠지지 않고 꼭 연습에 참석하신다는 어머님. 이렇게 멋진 실력이 그 열정을 말해줍니다.
밤늦게까지 그 가지도 않고 이제 연습을 하시.
개회식과 축사를 시작으로 이제 모두의 잔치가 막을 열었는데요. 지난날의 향수를 자극하는 감미로운 통기타 연주로 잠시 감상에 젖는 사람들. 노래를 따라 부르기도 하고 이곳은 어느새 작은 콘서트장이 됩니다. 그런데 이분들 중에서 특별한 사연을 가진 분이 있다는데요. 어떤 사연일까요?
아, 사연이라기보다는요, 제가 심장 박동기를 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칠 년마다 팔 년마다 이제 배터리를 갈아야 해요. 그런데 지금은 배터리를 안 간 지가 한 삼 년 됐는데 자기 심장이 뛰어요. 그래서 음악을 하면서 어, 많이 치료를 받고 그래서 너무 건강해지고 이렇게 살도 찌고 또 생활이 기뻐졌어요.
이제 주민들은 취미생활을 즐기는 것뿐만 아니라 건강과 행복까지 지키는 일석삼조의 기쁨을 누리고 있는데요. 이제는 취미생활을 넘어서서 삶에 꼭 필요한 활력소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잔칫날 우리 가락이 빠질 순 없겠죠? 신명나는 가락이 모두의 흥을 돋우고 그 분위기를 이어 에어로빅반의 신나는 무대. 칠십 년대로 돌아간 듯한 멋진 복고 의상도 또 다른 즐거움을 선사하는데요. 같이 손뼉치고 무대를 즐기는 관객들의 기분도 덩달아 업됩니다.
그렇죠. 제가 주인공이 되는 거니까. 어, 주부에 있을 때는 엄마로서 이제 뭐 아내로서 역할이 있는 거고, 여기 나와서는 제가 주인공이 돼서 여러 사람들과 어우러져 있는 거니까 너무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 기존에 잊어버렸던 나를 찾는 것 같고 그런 느낌? 네.
처음이라서 좀 떨리기도 했는데 이 어르신들 앞에서 이렇게 저희 조금이나마 장기를 보여줄 수 있어서 좋은 기회였던 것 같고, 그러니까 주위 분들한테 여러모로 좀 이런 좋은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한번 참여해 보라고 한번 얘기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좀 좋았던 것 같아요.
모두가 함께하기에 더욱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는데요. 삶의 활력을 채워주는 이곳에서 앞으로 모두가 더 행복한 용인이 되기를 꿈꿔봅니다.